네, 99년 KBO 리그 플레이오프 7차전 경기 롯데자이언츠 대 삼성라이온즈의 경기를 대구구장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제는 3승 3패. 롯데와 삼성의 벼랑 끝 승부.
자, 이승엽 상대하고 있는 문동환 선수인데요.
롯데와 삼성은 플레이오프 7차전에서 야구가 보여줄 수 있는 모든 것을 보여주며 명승부를 펼친다.
몸쪽 공을 끌어당겼고 아득하게 멀리 날아가는군요. 이번에는 조금 패스트볼이 몰리면서 이승엽에게 선제 솔로 홈런을 허용하는 문동환 선수입니다.
삼성이 이승엽과 김기태의 솔로 한방씩을 묶어 먼저 기선을 제압했다.
스코어는 1대0. 이승엽이 0의 균형을 깨는군요. 양상문 투수코치가 올라와서 이야기를 하고 내려갔고요. 김기태 상대하는데 바깥쪽 공을 툭 밀었고 왼쪽!
경기는 삼성 쪽으로 기울고
이거마저도 넘어가네요. 라인드라이브성 타구였고 이 폴대 바깥으로 나가지 않을까 싶었는데 워낙 좁은 대구구장이기 때문에 스코어 2대 0이 됐습니다.
롯데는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쏟아붓는다는 심정으로 기론을 다시 투입한다.
롯데는 뭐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쏟아붓는다는 심정으로 기론을 내세웠고 김종훈 삼진! 일단 기론이 이 뜨거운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습니다. 6회 초 호세의 공격. 자, 변화구를 툭 걷어올렸습니다.
롯데 반격의 물꼬를 튼 것은 6회 호세의 중앙 담장을 넘기는 솔로 홈런.
센터 쪽 멀리 담장 넘어갑니다. 펠릭스 호세 솔로포. 스코어 2대1 한 점 쫓아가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 호세 추격의 솔로포.
이때 홈런 축하 세례를 받는 호세에게 관중석에서 던진 음식물이 날아들었다.
자, 호세, 지금 호세 선수 낭심 부위에 뭔가 지금 삶은 달걀인가요? 지금 대구구장의 대구 팬들이 롯데 선수들 그리고 코칭 스태프 상대로 지금 오물을 좀 투척을 하고 있는데 이런 모습들은 굉장히 보기 안 좋은데요. 그리고 호세 선수가 3루 베이스 밟을 때 또 물을 던졌네요.
분을 이기지 못한 호세는 과격한 행동을 하고 만다.
결국에는 참지 못한 펠릭스 호세 선수가 방망이를 그 대구 팬들에게 던지면서 육심 합의 끝에 결국에는 호세 선수 퇴장을 명령하는 임채섭 심판입니다.
호세에게 퇴장이 내려지고 롯데 선수들은 걷잡을 수 없이 흥분했다.
호세 선수는 퇴장을 당했고 지금 이 상황을 롯데 선수들이 지금 가만히 있으면 안 되죠.
대구구장은 경기를 계속할 수 없을 정도로 혼란 속으로 빠져들었다.
롯데 선수들이 지금 경기를 거부하기 시작했고, 야, 이 호세 선수가 지금 격분했어요. 그 배영수 선수에게 했던 어떤 그런 느낌으로 우리 대구 팬들과 좀 마찰이 좀 빚고 있습니다. 마찰을 빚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단은 뭐 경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뭐 심판이 뭐 몇 번을 꿰맸는지 저희는 안 궁금해요. 예, 지금 이런 상황에서 웃을 상황은 아닌 것 같고, 롯데 프런트 관계자도 지금 조금 공정하게 좀 신중한 판정을 내려줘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좀 항의를 했습니다만 되돌리기는 어렵습니다. 자, 다시 경기 재개가 됐습니다.
뒤집어지는 상황에서 선수팀의 심리적인 동요는 유리할 게 없다.
6회 초 롯데의 공격 2대1로 한 점 뒤져 있는 상황. 타석에는 마해영 선수입니다. 패스트볼을 때리면서 오른쪽 우중간 멀리 담장 넘어갑니다.
그러나 곧이어 터진 마해영의 동점 홈런.
마포 마해영의 2대2 동점 솔로포. 스코어는 원점 게임 리셋. 역시나 마포예요. 그리고 내리꽂아요.
마해영 선수도 아직까지 좀 분이 풀리지 않은 모습. 자, 조경환 선두타자 나왔고요. 바깥쪽 공을 툭 밀어내면서 센터 쪽에 안타.
조경환의 중전 안타.
일단은 선두타자 출루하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 2대2 동점, 노아웃 주자 1루입니다. 자, 바깥쪽 공을 번트로 연결 지으면서 일단 1루 주자를 2루까지 아주 여유 있게 보냈습니다. 자, 그리고 투아웃 3루에서 김응국 선수 나왔어요. 기술적으로 때려냈고 센터 쪽에 안타!
이번엔 김응국의
3대2 역전타 김응국!
경기장 분위기는 곧바로 롯데 쪽으로
김응국! 노장이 해주는군요. 결국에는 롯데자이언츠가 3대2로 역전에 성공합니다. 미쳐버리겠네요, 정말. 자, 그리고 빌리홀, 바깥쪽 공 때리면서 중견수 오른쪽에 안타인데, 자, 중견수가 약간 멈칫하는 사이에 빌리홀 2루까지!
그러나 빌리홀의 1루타로 박석진은 크게 흔들리고 맙니다.
2루 세이브군요. 자, 그러면서 33경기에서 11승 3패 2세이브 올렸던 박석진 선수가 타석에 투수로 나왔는데요. 지금은 와일드 피치가 나오면서 주자 3루까지 갔습니다. 그리고 타석에 김종훈 선수입니다. 좀 몰렸어요. 센터 쪽. 이게 넘어가는군요. 롯데에서 삼성으로 건너간 김종훈 선수에게 역전 투런 홈런 허용하면서 스코어는 4대3이 됐습니다. 박석진 선수가 7이닝 퍼펙트까지 이 포스트 시즌에서 기록을 하면서 참 활약을 많이 해줬는데, 지금은 또 이승엽에게 공이 한복판으로 몰리면서 우측 담장 넘어가는 솔로 홈런을 허용했습니다.
이어 라이언킹 이승엽이 롯데의 상승세에 찬물을 끼얹고 나섰다.
스코어는 5대3, 롯데가 2점 차 뒤지고 있습니다.
삼성 김종훈과 이승엽의 랑디뷰 홈런이 터지면서 롯데는 5대3 뒤지는 상황에서 마지막 기회를 맞는다.
그리고 마무리 임창용이 올라왔고요. 공필성, 자, 변화구를 툭 왼쪽으로 때리면서 좌익수 앞에 안타.
7차전 그리고 2점을 뒤지는 상황.
자, 공필성 선수가 일단은 1루에 출루하면서 롯데가 아주 실낱 같은 희망을 얻을 수 있게 됐고요.
승리의 여신은 삼성의 미소를 짓는 것 같았던 그 시간. 공필성이 제 몫을 해주고 난 뒤 대타로 나선 임수혁에게 롯데는 마지막 모든 것을 걸었다.
임수혁 선수가 마지막 모든 것을 걸었다는 상황에서 나왔고, 오른쪽!
결과는 임수혁의 동점 홈런.
임수혁! <laughs> 임수혁! 임수혁! 임수혁이 해냅니다. 임수혁이 해냈습니다. 임수혁의 5대5 동점 솔로, 동점 투런포.
승부는 다시 원점.
임수혁이 오늘의 경기를 5대5 동점으로 만들었습니다.
스코어는 5대.
임창용을 상대로 임수혁이 해냈습니다. 같은 임씨인가요?
아, 이승엽을 무릎 꿇게 만드는 임수혁. 자, 그리고 강상수 선수가 약간의 위기를 맞았어요. 2사 만루가 됐고, 주형광 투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롯데 마운드를 에이스 주형광이 차고 앉았다.
모든 걸 걸었습니다, 롯데는. 자, 바깥쪽 공 때렸는데, 김민재 잡아서 1루! 1루! 아웃입니다! 아, 김민재 호수비! 지금은 약간 어설프게 잡았는데 호수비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임재철 끌어당긴 타구 3루간 빠져나간 안타!
운명의 시간 연장 11회.
자, 임재철 선수가 일단은 1루에 출루합니다. 잠시 <clears throat> 와, 목이 너무 쉬었다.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와, 목 쉬었는데 이거 되겠나? <clears throat> 와, 목이 쉬었는데? 이 되겠나? 형, 될까요? <clears throat> 아, 그냥 해보자. 아, 이것도 뭐, 그거지. 자, 갑니다. 자, 그리고 앞서 아주 기적 같은 홈런 때렸던 임수혁 선수가 번트로 1루 주자 2루까지 보냈습니다. 타석의 김민재 선수죠. 앞서 좋은 수비를 보여줬는데요. 끌어당깁니다. 좌익수 편타. 아, 짧은 타구인데, 오!
김민재 천금 같은
1루자 3루 허브라! 허브라! 김한수 놓쳐요! 김한수 놓쳤습니다. 고마워요, 김한수! 고마워요, 지지한수! 롯데가 6대5! 11회 초에 6대5로 역전에 성공합니다. 자, 그리고 주형광 높은 패스트볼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장장 4시간 30분.
경기 종료! 4시간 30분의 대장정!
롯데는 무서운 타격으로 삼성을 따돌리는데 성공한다.
롯데자이언츠가 6대5로 99년 KBO 리그 한국 시리즈에 진출합니다. 이제 한화 이글스를 상대로 우승에 도전하게 됩니다.
박석진은 플레이오프 MVP의 영광을 차지한다.
결국에는 박석진 선수가 이번 플레이오프 MVP가 됐고요. 눈물을 흘리는 박석진 선수입니다. 롯데자이언츠가 기적 같은 경기로 6대5 승리하면서 4승 3패로 99년도 한국 시리즈에 진출합니다.